자, 이전 경기 규민 선수는 뭐 자신감도 넘, 넘치고 거기다가 지금 머뭇거림도 없었어요.
어, 규민. 네.
위클리 파이널 여덟 번째 매치 미라마에서 경기 시작됐습니다. 엘포조에서 로스 네오네스 쪽으로 가는 비행기 경로예요. 네, 위에서 아래쪽으로 떨어졌죠.
어!
와!
아니 이게
와!
아메리카노!
야! 아!
헤드를
네.
아웅.
어, 턱을 돌려버렸죠?
네, 그렇죠.
예.
주먹으로 때려잡았습니다.
오,
규민 선수 부스스.
네, 이거 교회 탑 올라가면 다 보이죠?
네. 아.
쉽지 않습니다.
자, 지금 여기서 일 점 일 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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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 설마 이것까지? 아, 아, 네, 아메리카노도 지금 넘어가야 되거든요.
네.
네, 숨긴 했거든요. 다시 뛰어갑니다.
네.
우리가 지금 돼 있는데요.
사실 이렇게 나 있는 창문을 또 고양이가 좋아해요. 네, 위쪽에서 바라보는 거 굉장히 좋아해서.
음. 그렇죠.
아, 알았어요, 이거.
네.
대충 어딘지 알았습니다, 이거.
자, 여기 있는 거 지금 확인하고 지금 와서 지금 끊어낸다.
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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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근데 지금 가지고 있는 게
그렇죠. 물어야죠.
근데
샷건도 있어서 어?
할켜야죠.
오!
할켜야죠.
오?
야, 좋습니다. 자, 분위기 만들어내고 있어요.
우선
아. 네, 두 명 어딘가로 지금 떠나고 있습니다.
아. 아니, 그리고 여기 지나가다 노상에서 죽어요.
어?
네.
어? 어?
아메리카노 선수가 쏠 수 있는 그런
아, 무조건.
어?
위치였거든요.
어?
어, 이거 로, 아, 로드킬이 안 돼요.
아, 이거 이거
살아야 됩니다.
이게 왜 이...
음...
최대한 피해가면서 기회 만들어야 돼요.
그 외에 탑 올라가면 죽은 목숨입니다, 여기.
네.
탑 올라가요?
아, 보여요.
자, 그럼 여기는 토시가. 아, 토시가 좀 정리해줬습니다.
아, 성윤모!
아.
네, 바로 갔어요.
기블리가 한 번 더 재미를 볼 수 있겠는데요?
어우, 로스네오네스
예.
야.
중심으로 자, 들어오는 이삼육 선수 끊어내고 있습니다.
토시!
기블리.
어어어, 차사고까지
씨피알!
와, 차량 사고까지.
어이구!
자, 문제 발생.
네, 데미지가 들어가서 어디에 그 구조물에 들이박았는데 체력이 없어서 기절한 그런 사고인가요?
네, 제대로
와! 전,
끝났어요.
말렸는데요.
전멸이에요, 전멸!
끝났어요. 끝났어요.
기블리가
했을 때는 기블리가 추격하면서 점수 더 올릴 수 있거든요.
네. 어, 보니 연막 펼쳐놓고 있고.
진짜 최악이 될 수 있는 건
자, 여기는 피오 와 시작됐습니다.
음, 이렇게 얘기할 것 같거든요. 킬링 머신 옵니다.
자, 위에서 하나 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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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
야, 안 오면 형이 다 잡아먹는다. 막 이런 느낌이에요.
네, 그렇죠.
확실하게 딱
늦으면 킬 없어요.
네.
소클이 위축돼 있네요. 앞서 들어가서 볼, 승부를 볼 수 있는 타이밍 다 뺏기고 있습니다.
네.
오히려 지금 저돌적으로 밀어붙이고 있어요.
자, 위로 대놓고 오는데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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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유, 여기 디지구팔이 대놓고 머리를
예.
아, 그런데 어
내밀면서 어,
보스?
기절 미안.
너무 내밀었어요.
<laughs> 네. 피오 올킬하게 생겼는데 잠깐만요.
네.
한 명 지금 솔로 선수가 걸어오고는 있거든요.
응?
후방 쪽으로.
어, 뒤에 싸요.
네, 성장해 봐요.
아!
어, 피오!
야!
어?
열심히 해!
어, 피오 태민 선수 지나가다가 그 사격 동선에 겹친 것 같죠?
어? 네. 그렇죠. 그래서 지금 태민 선수님 맞았고, 아니 소쿨한테
어, 이거 잠깐만요. 원바운드 되면 큰일 납니다, 이거.
성장의 측면까지 붙어주긴 했는데 타이밍 타이밍
네, 지금 던져주고 있어요. 반대, 반대, 반대,
와와와와와.
타이밍!
반대, 반대, 반대.
피오. 자, 성장이 돌아가요.
네, 성장이 해결해 줄 것 같은데요.
네.
네, 성장이 끊어내기 위해서 뒤를 노리고 있습니다.
그렇죠? 어?
어, 언더.
자, 피오도 기절?
아니! 배고파!
네.
아, 이거 이게 무슨 해프닝이죠?
지금 싸우러 들어왔다가 아, 이거 싸움 시간이 길어지다 보니까 다른 팀들이 지금 가담하고 있어요.
이거 솔로 잡으면 끝이에요!
자, 성장 그래도 여기서 찍어줄 수 있다면.
네.
네, 끊었어요. 끊었어요.
아, 자,
아.
살리면서.
연막탄 세 개가 있기 때문에 연막탄이 뿌리면서 살려줘야 될 것 같고요.
음.
네.
인원들을 처리하기보다는 이노닉스 선수를 예 잘라주는 게 맞는 판단인데 이노닉스가 무너지질 않아요.
네.
이거 동굴 자기장도
자, 언더 위쪽으로
예, 동굴 쪽으로 쏠릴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요.
네.
그리고
바로 이 능선 위쪽에 있습니다. 자, 둘이 이 인 일 조, 이 인 일 조.
어, 같이 들어오는 플레이도 좋아요.
어, 잠깐만요.
오오오오오오오. 야, 둘 다 갈 뻔했어요.
아니, 실큐 오늘
둘 다 갈 뻔했습니다.
아, 뒤쪽에 백업.
오오오오. 자, 뒤에서 백업 시간 잘 끌었고.
네.
자, 위에서 하나. 오오오오.
야, 이노닉스가 진짜 잘
야.
네.
버텨줬습니다.
기블리가 들어갑니다.
어, 기블리가
데들리. 와와와.
이거 아니, 차가
야, 차량.
너무 너무 신났어요. 지금
네.
예, 차가
기세가 이만큼 좋다는 걸 픽업 트럭도 알려주고
아니,
차가 춤을 추고 있어요.
있죠.
지금
차가 춤을 추고 있어요.
자, 수류탄 들어갔고 위치 체크했고.
예. 두, 두 팀을 끌어내고 난 이후에 세 팀째, 세
와!
아!
팀째
폭주기관차 기블리!
나갑니다.
데들리 스트라이크가 이 안에서도 스플릿을 유지하고 있었거든요.
보피시 끌어내고요. 네.
확실하게 백업이 안 되는 위치였고요.
쓰러졌고, 자, 언덕 위쪽에서 광동이 갑니다 이번에.
어?
와, 그리고 센터 찌르기 너무 날카로운데요?
네.
네, 그렇죠?
지금 해체하면 돼요.
지금 위치를 알아서 수류탄 먼저 먹이면서 기절로그 뽑아주고 시작하려고 하죠. 이거 수류탄!
던져주고요.
괜찮은데요?
와, 정확해요.
아!
아니, 헤븐!
정확하게 들어갔습니다.
자, 토시 선수가 눕긴 했지만 그래도 아직까지 토시 선수가 확실히 나는 위치는 아닌 것 같은데요.
네.
네, 럭키제.
음.
제아미 백업. 아니, 기블리 진짜 폭주기관차에 아무도 못 말려요.
하면서 총성을 냈어요.
네, 오우, 아래쪽에.
오고 있다고 지금 알렸습니다.
이거 보세요. 네, 남쪽으로 남쪽으로 완벽하게 쏠렸고 기블리 왔습니다 이거.
네. 야!
이거 티비의 뒤를 노려야 되는데 그쪽엔 기블리가 있고요.
네.
그 이동이 지금 순탄하지
야,
오우.
않습니다.
네, 오픈카라서 맞았죠 이거.
예?
네, 자, 바로 끌어냈고 한 명 에더 선수의 기절. 스윗베이비.
네, 이거 섬광탄 던, 던져주면서 러쉬 거리 좁히고 영역 지워가면서 러쉬 이거 못 막을 것 같은데요 제가 아무리 봐도.
현재 십오 위
토시 어제 헤드라인 기가 막혔거든요.
들어갑니다.
섬광탄 던지고 위치 바꿔주고.
와! 아! 아!
아,
야, 차량이 들어오는 소리 체크가 하나도 안 되고 있고요. 스윗베이비.
네, 힘없이 무너지고 있는 상황이에요.
아, 본인들이 정리하려고 지금 이 포인트로 들어왔던 건데.
네, 여기 태민 선수가 있습니다.
어?
벌써 어, 세 명이에요.
피오가
위에서.
자, 위에서 끌어내고 태민 선수 확킬까지 냈습니다.
오.
네.
그리고 한 번 더 물고 늘어줄 수 있죠.
<laughs> 로키가 다 빼먹는데요?
네.
아, 이게 참.
<laughs>
석 이 점.
네.
그리고 이제 기블리는 젠지까지 한번 건드려보나요?
어?
시간이 지금 생기고 있거든요.
네.
네, 지금은 한번 지키는 플레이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기블리.
네.
자기장 줄어들고 있는 상황에서 다음 안전구역 설정이 좀 이뤄지는데요.
맞.
네.
광동프릭스도 기회가 좀 온 것 같습니다.
어, 세비요.
네.
담원기아의 흐름만 잘 막아내면 될 것 같아요.
그쵸.
어찌됐든 지금 로스네로스 안쪽에 있는 지엑스와 마루게이밍은 이 싸움을 이겨도 나가기가 쉽지 않아요.
네.
서로 좀 피해가 발생한 상황에서 얀니 선수 끊어냈고 여기 두 명 남았습니다.
와. 차,
그래서 승부를 보는 거죠.
잡았네요.
와.
야, 그래도 진짜 안쪽에서의 인파이팅은
지엑스가 끊었어요. 아, 수비의 지엑스는
네.
야,
강해요.
명품입니다.
네.
적들을 쳐내고 있는 상황이에요.
야! 아니 광동 프릭스의 그 거리가 지금 유지가 되면서 광동 프릭스가 원하는 결과값을 만들어내고 있어요.
퍼시까지 끊었습니다. 네.
지금은 가장 어, 힘든 적이 될 수 있었던 게 담원기아였었는데
들어오는 게 너무 힘들어요. 담원기아. 로키 지금 잘렸죠?
인원수를 계속 줄여주고 있습니다.
들어오기가 너무 힘들어요.
아, 이거는 화망에서 빠져나올 수가 없습니다. 광동 프릭스 입장에서 위클리 파이널 우승해야 되는데
안전하게 in circle 구역을 다 가져가고 있거든요.
네.
와, 이거 보세요.
어우.
변수 안 주고 우리는 일 등 직접 제거하면서 올라간다.
음.
그 마저도 지금 광동 프릭스의 이 필드전 상황에서 어, 위쪽의 능선의 인원수에게 밀리기 때문에 이거 자,
고개를 내면 좀 멀리 광동이 예.
아이.
헤븐도
입니다.
네, 네, 이러면 광동 프릭스는 고행고 프린스 쪽에 승부를 봐야겠죠.
북동쪽으로. 음.
네.
된다면 지금 스윗베이비가 남아있는 젠지가 이쪽에 투자하고 있을 때 이 승부를 보지 않으면 아
네. 자, 끊었어요.
자, 음,
타이밍이
스윗 베이비. 젠지가 세 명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어 이거 이거 위치 들켰어요?
자, 문 쪽으로 문 앞에서 들어갔어요.
오 왔구나.
음.
이제 일, 이 층, 이 층을 남 또!
소리 듣고 다시 와 유에스지. 와우.
와, 헤븐 방금 에임은 엄청났는데요?
아니 이러면 이 대 이예요.
네, 스피어 끊어내면서 안으로 와, 확킬.
자, 오, 램바.
와
와.
자, 그리고 지금 sawed-off 들었어요, 이노닉스.
남은 선수 토시.
다시 한번 명장면.
자, 이거 봤어요?
어, 봤어요. 아!
아!
아, 순식간에 끊어버리네요.
와 진짜 타이밍.
<laughs> 이노닉스 요새
아, 이노닉스.
와.
sawed-off에 맛 좀
음.
네.
들렸거든요. 에이유지?
자, 위에서 끊어내는 병력까지 와,
에이유지!
와.
램바를 잡아내고
오탄 최고의 총이 에이유지 기가
야!
젠지 무너졌습니다.
막혔네요. 콘.
콘 아카드가
광동은
와, 이렇게!
조심스럽게 자, 콘 선수는 낙하스
잘 봤네요.
네.
잡았습니다.
네.
네, 뒤치로 와요.
네. 아, 흔들어줬어요, 이건.
자, 때려왔기 때문에
파란 머리 지금 봤습니다. 지금 왼쪽 히카리.
자, 먼저 때릴 수 있는 곳을 노려주는데
와와와 이엔드
아, 이엔드가
이엔드!
이엔드
풀어줬어요.
자, 히카리를 구멍을 내긴 했지만 방비하는 백업샷이 예리했습니다.
쓰러지지 않은 이엔드. 네.
그래도 상황을 레시아 카드가 측면에서 지금 수비를
네, 중요한 와와와 아카드.
자, 양각을 다
잘해주고 있습니다.
자, 뒤에 물렸어요.
막아요.
물렸어요.
예!
양각을 다 막아요.
다 뚫어요. 다 뚫어요. 다 뚫어요.
그래도 공격력들이 지금 좋은 팀들이라.
네.
근데 그래도 이엔드가
네. 와우. 최종 병기 이엔드.
아!
이엔드 쓰러졌습니다.
아!
이러면 래시밖에 없지 않는데요.
자, 들어가서 광동 무너졌고 자, 유에스지가 고엔고 고엔고 치킨
아!
고행고?
그동안 지금 어, 먹기 정말 힘들었거든요.
막 뒤쪽에서 이제 제니스와 화랑이 뛰어오면
야, 잡았어요. 타이밍 잡았어요.
네, 끊었어요.
점수, 네, 점수 다 먹을 수 있겠는데요?
삼 대 일 됐습니다. 그렇죠.
네, 쓸어 담아야죠.
야, 이거 먹으면은 아직까지 두 개의 매치 남았고
어?
네.
고행고도 위클리 파이널 우승 한번 노려볼 수 있는 거 아닌가요?
자, 지금 위치는 정확하게 모릅니다. 오른쪽 바위. 자, 수색작전 펼쳐지고 지금 브리핑 돼요.
자, 케인.
자, 대박 대박. 자, 머리 헤드. 자, 위에
안 돼요, 이거.
안 질 것 같아요.
아하!
화랑 고행고 프린스.
고행고 프린스!
꾸준한 팀, 기복 없는 팀 고행고 프린스가 치킨까지 가져갑니다.
네.
We gon' stay right where we at. We never fall back. Yeah. We never fall back.